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유튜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떤 분께서 보내주신 선물 후기를 지금 각도가 잘 안 맞아서 그런데 선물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분은 제가 아시는 분이세요. 바로 학교에서 같이 지내는 친구인데, 네, 그분께서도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까 하다가 모르고 정지 버튼을 누르려고 하다가 아예 끊어버리는 버튼을 눌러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 중인데 여기 주소는 이렇게 알맞게 가렸고요. 애니 유튜브인데 애니 유튜브로 잘못 쓰셨다고 하네요. 네, 이분은 요 꼬미미니님이고 꼬미미니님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요 안에부터 이렇게 소개해 보도록 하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오, 포카. 이렇게 네 개 뭉텅이들이 들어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제일 먼저 들어온 이것부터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완전 꼼꼼하게 잘 감싸 주셔가지고 이 커터칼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제 인스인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toilet paper에다 넣어주셨는데 체크리스트, 탱탱볼, 아이클레이 2개, 이야코 풀점, 토핑 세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야코 풀점인 것 같아요. 이야코 풀점 잘 왔고요. 네, 제가 체크하는 거는 이 컴퓨터 사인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코 풀점을 잘 왔고요. 네, 느낌은 조금 괜찮네요. 그나마. 뭔가 전 이거 처음 만져보거든요. 되게 좋네요. 그래도. 네, 그리고 이거는 붙여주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분께서 직접 만들어주셨다고 하는데, 만든 인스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두 개가 잘 들어있는데 이건 볼클레이인데 클레이라고 잘못 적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이랑 빨간색 종류가 왔고요. 이거는 여러가지 토핑들이 들어있습니다. 막대로도 주셨고 슬라이드로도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토핑 세트도 잘 왔고요. 네, 그 다음에 요 탱탱볼도 두 개 이렇게 잘 왔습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그 바로 뒤에 들어있었던 이 봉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미나 AOA 그 포카나 그런 게 많다 그래가지고 많이 넣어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네, 한번 이렇게 잘 뜯어져서, <gasps> 완전 많이 주셨네요. 되게 푸짐하네요. 이건 우선 엑소 같고, 이거는 스티커는 아닙니다. 이건 초아, 이거 소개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초아 이거 두 개나 주셨고요. 아, 이거 준다고 말했긴 했는데, 이거 포카 아닌데? 뭐였죠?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는데, 아무튼 이거 주셨는데, 저거 진짜 좋아 보였거든요. 건미나 내 거 중. 진짜. 근데 이런 게 있는 건데 되게 되게 좋아요. 이건 유나, 이건 설현, 오, 설현 내가 되게 좋은데. 미나, 저도 미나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거 찬이, 김찬이? 모르겠다. 자, 그거까지. 네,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왜 안 들어가니? 좀 어렵게 넣으셨을 것 같네요. 네, 이거는 오, 제가 좋아하는 미나 언니 스티커. 네, 여기는 네, 이런 각종 이건 스티커고, 이것도 그거 같은데, 포카인가 그거. 네, 그거 같고, 네, 이거는 얘랑 같이 들어있던 거고, 초아 이거 스티커. 초아라고 여기 뒤에까지 잘 써주셨네요. 네, 이거는 설현 같은데요? 설현? 와, 이거 세네 장씩 줬는데, 이거 설현 이거 오렌지 마말레이드 할 때 그거 촬영할 때 한 거 같고, 네, 얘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이거는 잘 모르겠고, 되게 이쁜 거 되게 많이 주셨어요. 정말 감사히 잘 받겠고요. 와, 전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줄 줄 정말 몰랐는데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들어있었던 이 봉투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에 이런 각종 이렇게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되게 아깝고 막 가지고 싶습니다. 헉, 어떡해! 미나 언니 머리가 먹을거리 되게 많이 주셨어요. 아, 먹을 거다. 드디어 먹을 거. 네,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크리스트.
우선 젤리원. 네, 이게 젤리원. 아, 이게 젤리원 같네요. 약간 캡슐같이 생긴 젤리원이 잘 왔고요. 그 다음에 이 엘사 젤리. 오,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네, 엘사 젤리도 잘 왔고, 저희 집에도 있는 이 제티도 왔습니다. 근데 저희 집 거보다 좀 더 긴 듯? 네, 합니다. 네, 이렇게 다 잘 왔고요. 그 다음 봉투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봉투인데 이 봉투도 이렇게 잘 감싸주시는데 완전 잘 뜯어지네요. <gasps> 먹을 걸 되게 많다. 이거 영어가 잘 몰라가지고 이것도 주셨고, 이것도 주셨고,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이것도 맛있어요. 네, 이것도 되게 맛있는 거 많이 주셨고요. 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 찍도록 할 거고요. 아, 후기래. 그 선물 주신 거 여기까지 찍도록 할 거고요. 이 꼬미미니님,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꼬미미니님 치시면 많은 분들 나오실 텐데, 한번 찾아서 꼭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그러면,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정말 꼬미미니님, 제가 좀 기대했던 외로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꼬미미니님도 제가 준 거 올렸을 거니까 많이 봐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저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 꼬미미니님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